음, 맛있다. 구운 거 튀긴 거 안 돼. 그건 말할 수 없어. 안 돼. 유도신문 하지 마. 어, 유도신문 하지 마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먹는 소리를 들은 걸로 구운 건데. 아니? 내가 어 이제 구운 거든 튀긴 거든 발라서 살부터 먹는다는 그런 변태일 수도 있잖아. 너희들 왜 이렇게 극단적으로 생각해? 우리 보스 변태예요? 아니 애들이 왜 나한테 계속 나를 애 취급하는 거야 도대체. 우리 보스는 아가야. 나 아가 아니야. 보스 몇 살? 돈 준다면 귀엽게 해줄게. 응. <laughs> 아니 어 깜짝아! 우리 보스 몇 살? 야루는 스물일곱 살! <laughs> 야루는 스물일곱 살이에요! 씨발. 저걸 여기다 태워요 진짜. 어? 저, 야 그거 너 식비잖아. 유튜브에 보면 그런 거 있긴 하던데 놀이공원 이야기. 아 그거 친구랑 내기에 져가지고 놀이공원에서 여자 교복 입고 그거 노팬티로 다닌 거야. <laughs> 아 그때 약간 진짜 어떻게 되나 싶었어 진짜. 그 걸리는 순간 나 진짜 바로 히토미행 아니야? 놀이공원에서 약간 어, 파꾸파꾸 당하는 거 아니야? 누나들한테 잡혀서 해골이 된 냐류. 그럼 애들아 너희들 약간 나 궁금해졌어. 너희들의 취향은 뭐야? 누나들한테 당해서 해골이 된 냐류 vs 여러 건장한 남자들한테 당해서 변기가 된 냐류. 난 둘 다. 왜 둘 다야? <laughs> 보스가 생각하는 누나들의 특징? 음... 내가 생각하는 누나들의 특징은 일단 이제 몸이가 커. 왜냐? 내가 내가 큰 누나들밖에 못 만나봐서 그래. 그 다음에 약간 머리 쓰다듬고 나 약간 고양이 취급이나 애완동물 취급 많이 해줬어. 여유 있는 누나 느낌? 그거 아니면 약간 좀 내 이상형인데 막 진짜 리드해주는 누나. 키는 보스보다 컸으면 좋겠죠? 어, 당연하지. 까치발 들고 약간 뽀뽀해보고 싶어. <laughs> 리드해주는 누나 말고 형은 어때요? 개게이. <laughs> 보스 언제까지 밥 먹을 거야? 나 밥 먹은 거 꽤 느려. 아직 반도 못 먹었어. 나 지금 세 조각 먹음. <laughs> 나, 나 지금, 나 지금 열심히 꾸역꾸역 먹고 있는데 세 조각밖에 못 먹었어, 나. <laughs> 무슨 노예도 아니고. 야, 너가 입을 작게 태어나봐! 안 그래도 입도 작아 죽겠는데 입. 아, 근데 바나나는 그 목구멍까지 쑥 들어가긴 하더라. 나 해봤는데. <laughs> 작아서 흡입력이 좋은 건가요? 약간 볼따구에 약간 쫙 달라붙. <laughs> 야 근데 옛날에 옛날에 좀 궁금하지 않아? 야 바나나를 보면 이게 내 목구멍이 어디까지 들어갈까 궁금해가지고 한번 넣어보지 않아? 나 해봤음. 아 근데 진짜 많이 들어가긴 하더라. 끝까지 들어가긴 하더라. 잘못하면 이거 삼킬 뻔했다니까 진짜. 누가 궁금. 아니 옛날에 나만 야, 또 나만 이상한 사람 만들지. 나만 이상한 사람 만들지. 어? 다 아는 성인 말고 약간, 약간 초등학생 때, 초등학생 때. 아, 진짜 어이가 없다, 진짜. 뭐지, 찐관기다. 아니, 뭐가 찐관기예요. 그냥 바나나 한번 넣어본 것 뿐인데. 아, 근데 좀 되게 웃기긴 하다. 아니, 초등학생 때 막 진짜 내 목에 어느 정도까지 들어가나 해가지고 바나나를 넣어보고, 그 다음에 가슴에다가 그 부항기 한번 떠본 거야. <laughs> 야, 이 정도면 진짜 좀 이상한데? 이 정도면 나 좀 이상한 사람 맞는 것 같은데, 나? 그래서 보스가 가슴이 커진 게 아닐까. 조용히 안 해? 야, 근데 나 진짜, 진짜 장난 아닌 사람이었구나, 이제까지. 야루님 남자도 가슴에 부항 오래 하면 즙 나온대요. 그 무슨 즙이야, 일단. <laughs> 아니, 그 즙이 뭔지 알아야지. 뭔데, <laughs> 뭔 즙이야 도대체. 그거 피 아니냐고. <laughs> 투명하다고? 아니, 거기가 투명할 수가 있나? 땀 아니야, 땀? 야, 거기에 그 무슨 에, 어, 퍼액이 나오진 않잖아. <laughs> 그 가슴에서 퍼액이 나오진 않잖아. 뭔 소리 하는 거야? 아, 진짜 웃기네. 가슴에는 꺾이지 않는 마음이 나옵니다. 그래서 중꺾마인가? 아, 치킨무 먹어야지. 약간 나 치킨무 국물 되게 좋아. 그래서 치킨무 국물 좋아하는 사람. 전 초절임 안, 안 좋아해서요. 아니, 오늘부터 넌 좋아하게 될 거야. 오늘부터 너는 이제 막 같은 거, 치킨무에 물 같은 거 좋아하게 될 거야. 응, 넌, 너 오늘부터 먹어. 내가 좋아하니까 너도 먹어야 돼. 내가 먹는 거 같이 느껴보고 싶지 않아? 아, 뭔가 좀 되게 위험한 발언 같아. <laughs> 뭔가 사이비 종교 같았어 방금. 보스의 명령. 내가 먹으니 벨트단도 치킨 국물 마셔야 돼. <laughs> 그럼 내가 민트초코 먹으면 너희들도 다 민트초코 먹어야 돼. 그러면서 웃으면서 이제 음 보스 맛있어 막 이러면 돼. 그러면서 야루가 하는 말, 야, 민초 맛없다. <laughs> 얘들아 얘들아, 나 냐류 디자인 잘하면 바꿀 수 있을 것 같아. 야루도 졸업하는 거예요. <laughs> 아니 뭘 졸업이야. 디자인을 바꾸는 거지. 디자인을. 그림 수정이지. 수정은 좀 야하네요. 나 약간 그 얘기하니까 갑자기 생각난 것 같아. 너희들 사이버펑크 알잖아. 사이버펑크에서 아담 스매셔라는 얘기 있잖아. 걔가 데이비드한테 산데비스타는 기초적인 임플란트다 하는데 나 거기서 그런 생각 떠올랐어. 아담 스매셔가 이제 자기의 자, 자신의 복부를 연 다음에 이제 막 어, 하트 모양의 무언가가 이제 두근두근 하면서 이제 훗 애성이 이게 바로 기초적인 임플란트다 하면서 데, 데이비드한테 보여주는 생각해봤어. <laughs> 인공이래. 그게 무슨 소리니 보스보스야. 근데 그거.